안녕하세요. 앤네이처 미래도 조성실장입니다. 오늘은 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오실 수 있는 앤네이처 미래도 소개할 건데요. 이쪽으로 보시면 주차장이 있고요. 제가 아래 약도 넣어드릴 거예요. 약도를 통해서 들어오시는 걸로 하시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십자가? 엄청 세련됐죠? 방명록을 작성하시고 들어오시는 이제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들어오실 때 꼭 담당자 이름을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저는 담당자 조성희 실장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객님들이 가장 관심이 많으신 앤네이처 미래도의 모형도 앞에 서 있습니다. 모형도 보시면 지금 마감 임박이랑 분양 마감이 화려하게 붙어 있습니다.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7,000평 공원 앞쪽으로 자리한 첫 번째 라인이 가장 인기가 많고요. 인기 있는 동 중에서도 106동, 107동은 처음부터 고객님들한테 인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직 있냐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분양 마감이 프리미엄이라는 글자 크게 보이시죠? 저희 단지는 앞자리가 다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선택하실 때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파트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동간거리가 매우 중요해요. 동간거리를 통해서 저희가 아파트의 퀄리티가 달라지기 때문에 동간거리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점 강조합니다. 앞동이랑 다르게 뒷동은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뒷동이라고 하지만 저희가 주출입문이랑 부출입문이 함께 있는 곳이라고 보실 수 있는 라인입니다. 그린생활 시설이 요 밑에 쪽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편의시설이 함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인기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대학병원이랑도 위치가 멀지 않기 때문에요. 아주대학병원이 이제 지어지고 나면 고객님들이 훨씬 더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중앙공원입니다. 앤네이처 미래도가 자랑하는 중앙공원이에요. 모형도에서도 보실 수 있다시피 푸름이 아주 눈에 확 띄죠? 라인 앞쪽으로 7,000평 공원, 가운데 쪽으로 중앙공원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앤네이처 미래도입니다. 수변공원 한편 볼까요?
명절에 모델하우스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인사드렸습니다. 앤네이처 미래도 담당자 조성희 실장이고요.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실 때 꼭 예약하시는 건 필수 사항이세요. 감사합니다.